자, 오늘은 드디어 곱셈을 배우는 순서입니다. 자, 초등학교 때 곱셈 배웠어요. 자, 곱셈이라는 건 이제 몇 배 해준다 해서 여러분들 구구단 외우는 걸로 이제 곱셈을 배우기 시작을 했었는데, 자, 중학교에 와서 곱셈이 어려운 이유는 뭐냐면 바로 개념 이해인데요. 바로 부호가 붙은 수의 곱셈이기 때문이에요. 즉 양수는 그렇다 치는데 음수의 곱셈이 도대체 무슨 뜻일까 하는 것 때문에 이해하기가 힘든 경우가 있는데요. 자, 그 개념 이해를 좀 확실히 하도록 하기 위해서 교과서에 나와 있는 개념 열기의 문제 상황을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를 한번 보시면요. 자, 유나의 가족은 레일바이크, 그죠? 기찻길에 이렇게 페달 밟아서 가는 요런 레일바이크 있, 있어요. 타본 사람도 있을 텐데, 레일바이크를 타고 좌우로 길게 뻗은 직선 철로 위를 초속 사 미터의 속력으로 달리고 있다 그랬습니다. 자, 그때 레일바이크의 현재 위치를 수직선 위에 나타낸 것이다. 자, 지금 현재 위치를 기준으로 지금 수직선 영을 나타낸 거예요. 그죠? 자, 일 번. 자, 현재 시각을 기준으로, 현재 시각을 기준으로 이 초 후를 플러스 이로 나타낸다면 이 초 전은 어떻게 나타낼 수 있을까? 자, 우리 앞에서 부호를 사용한 수에서 배웠죠? 이 초 후가 플러스 이라면 이 초 전은 그렇죠, 마이너스 이라고 나타낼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달리는 레일바이크의 현재 위치가 영일 때, 자, 이 초 후의 위치를 말하여라 그랬죠. 자, 여기서 초속 사 미터라 그랬어요. 초속 사 미터 무슨 뜻이죠? 일 초에 사 미터 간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래서 왼쪽으로 좀 오른쪽으로 간다 그랬으니까, 자, 오른쪽으로 사 미터, 일 초에 사 미터니까 얼마큼 가겠어요? 그렇죠. 이만큼 갈게요. 일 초에. 근데 이 초 후라 그랬어요. 그죠? 자, 이만큼. 그죠? 자, 이 초 후의 위치는 얼마가 될까요? 그렇죠. 플러스 팔이 돼요. 자, 이것의 곱셈 상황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초속 사 미터, 즉 플러스 사의 속력으로, 그렇죠? 자, 이 초 후, 그렇죠? 플러스 이만큼 곱해주는 게 되는 거예요. 자, 그때의 값이 플러스 팔이 된다는 얘기죠. 아, 한 가지만 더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반대죠. 오른쪽에서 왼쪽이면 음수 방향이죠. 자, 달리는 레일바이크 현재 위치가 영일 때 이 초 후의 위치를 말하여라 그랬어요. 자, 이번에는 현재 위치가 영인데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간다 그랬죠? 일 초에 사 미터. 자, 이만큼 일 초에. 그럼 이 초 후면 이만큼이 되겠죠? 자, 이 초 후에 위치는 뭐가 돼요? 이 초의 위치는 플러스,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 팔이 되는 거죠. 자, 이것의 값을 곱셈식으로 나타내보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간다고 했으니까 초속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예요. 그죠? 그죠? 왼쪽으로. 그 다음 이 초 후라 그랬으니까 아까랑 똑같이 플러스 이가 되는 거죠. 자, 마이너스 사에 플러스 이를 곱했더니 마이너스 팔이 되더라. 이런 식으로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아, 앞에 있는 부분은, 앞에 있는 부분은 방향, 그죠? 오른쪽으로 갈 때 초속 플러스, 왼쪽으로 갈 때 초속 마이너스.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건 시간, 그죠? 이 초 후면 플러스 이. 만약에 반대로 이 초 전이면 마이너스가 되겠죠. 자, 이런 상황으로 곱셈을 설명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럼 그런 레일바이크 상황을 지금 곱셈의 식에 한번 적용해서 결과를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그럼 양수 곱하기 양수는 어떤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오른쪽 방향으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초속 사 미터, 그죠? 만큼 가고 있을 때 이 초 후, 양수니까 그렇죠? 이 초 후에 위치가 어디, 얼마가 되겠느냐? 아까 살펴봤던 문제가 되겠죠? 자, 위치가 어떻게 되겠어요? 일 초에 오른쪽으로 사, 네 칸씩 가니까 이 초 후면 여덟 칸, 그렇죠? 플러스 팔이 되겠죠. 그죠? 자, 두 번째, 이번에는 양수 곱하기 음수의 개념이에요. 자, 여전히 오른쪽으로 갑니다. 초속 사 미터로. 자, 그럼 음수, 시간이 음수예요. 그럼 무슨 말이에요? 이 초 전인 거죠? 이 초 전? 그렇죠. 이 초 전의 위치. 이 초 전에. 지금 현재는 영인데 이 초 전에는 어디 위치에 있었겠느냐 이거예요. 자, 그러면 왼쪽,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고 있으니까 이 초 전에는 왼쪽에 있었겠죠? 그래서 일 초 전에는 왼쪽으로 네 칸, 이 초 전에는 왼쪽으로 더 네 칸이니까 여덟 칸이 되겠죠. 자, 왼쪽으로 여덟 칸이니까 값은 얼마가 돼요? 그렇죠. 마이너스 팔이 되는 거예요. 자, 음수 곱하기 양수는 어떻게 생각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음수는 왼쪽으로 초속 사 미터인 거예요. 그죠? 마이너스 사. 그런데 양수니까 이번에는 이 초 후죠. 왼쪽으로 사 미터의 속력으로 지금 이 초 후에, 이 초 후에 어디 위치에 있겠느냐 이 얘기예요. 자, 왼쪽으로 가는데 이 초 후니까 계속 왼쪽으로 가는 거죠. 자, 마이너스 팔이 되겠죠. 자, 음수 곱하기 음수는 어떤 상황이에요? 그렇죠. 왼쪽으로 가고 있는데 이 초 전에는 어디 있었겠느냐 이 얘기예요. 지금 현재가 영이에요. 왼쪽으로 초속 사 미터로 가는데 이 초 전에는 어디 있었겠느냐? 지금 현재가 영인데, 그죠? 이 초 전이니까 어, 어디에 있었겠어요? 오른쪽에 있었겠죠? 그래서 플러스가 되는 거예요. 팔. 자, 그럼 결과를 정리해 봅시다. 자, 양수 곱하기 양수 했더니 뭐가 나왔어요? 그렇죠. 양수가 나왔어요. 팔은 변함이 없네요. 그죠? 절대값끼리의 곱입니다. 자, 양수 곱하기 음수 했더니 뭐가 나왔어요? 그렇죠. 마이너스. 음수가 나왔어요. 그죠? 역시 팔은 변함이 없고요. 자, 음수 곱하기 양수 했더니 뭐가 나왔어요? 마이너스가 나왔네요. 그죠? 그 다음에 음수 곱하기 음수 했더니 뭐가 나왔어요? 플러스가 나왔네요. 그죠? 자, 이 상황은 우리가 정리해 주시면, 자, 이렇게, 그죠? 크게 세 가지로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아까 같은 부호끼리, 그렇죠? 플러스 곱하기 플러스 뭐 나왔어요? 플러스 나왔죠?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도 플러스가 나왔어요. 따라서 같은 부호끼리 곱하면 곱셈의 결과는 플러스가 나온다. 자, 그 다음에 뒤에 숫자는 절대값끼리의 뭐가 된다? 곱이 된다. 그렇죠. 자, 다른 부호끼리 곱했을 때, 즉 플러스 곱하기 마이너스나 마이너스 곱하기 플러스의 경우엔 뭐가 나왔어요? 그렇죠. 마이너스가 나왔죠? 역시 숫자는 절대값끼리 곱이 나왔어요. 자, 이 경우 어떤 수와 영의 곱 그랬죠? 자, 어떤 수, 양수든 음수든 상관없이 영과 곱한다. 자, 시간의 변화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즉 현재의 위치죠? 현재의 위치가 얼마예요? 영이 되겠죠. 자, 반대로 초속이 없어요. 초속 속력이 없이 멈춰있는 상태에 일 초 전이나 이 초 후 당연히 영이 되겠죠? 그래서 어떤 수와 영을 곱하면 언제나 영이 된다. 이렇게 세 가지로 곱셈의 결과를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연습을 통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연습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어떤 게 있을까요? 그렇죠. 마이너스 팔 곱하기 마이너스 삼. 자, 그럼 먼저 부호를 결정하라고 했죠. 자, 부호가 같은 수의 곱셈입니다. 부호는 플러스, 그죠? 그 다음에 팔 곱하기 삼, 이십사가 되겠죠? 자, 이게 너무 쉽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제 덧셈과 헷갈리시면 이제 마구마구 혼동이 오는 거예요. 자, 덧셈의 경우는 어땠어요? 마이너스에다가 마이너스를 더하면 마이너스가 나왔어요. 그죠? 그런데 곱셈의 경우에는 이렇게 마이너스에 마이너스를 곱했을 때 플러스가 나와요. 그래서 곱셈과 덧셈에 헷갈리지 않도록 잘 주의 깊게 기억하셔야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플러스 사분의 삼, 그죠? 곱하기 마이너스 삼분의 이. 자, 부호 먼저 결정하라고 했죠. 자, 어떻게? 플러스 곱하기 마이너스. 다른 부호의 곱셈이죠. 그러면 결과는 뭐가 나온다? 마이너스. 자, 그 다음 절대값끼리 곱하라고 했죠? 자, 그거 한번 써보면 사분의 삼에다가 삼분의 이 곱하라는 이야기예요. 자, 이거는 분수의 곱셈. 우리 초등학교 때 이미 배운 거죠. 자, 분모 분자 약분 가능한 것끼리 약분해주고 결과를 정리해서 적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잊지 마시고 분수의 곱셈은 이분의 일. 그래서 결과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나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곱셈은요, 덧셈에 비해서 훨씬 쉽습니다. 왜냐하면 부호를 결정하고 났을 때 절대값끼리 큰지 작은지, 그죠? 그리고 어떨 때는 더해야 되고 어떨 경우엔 빼야 했던 덧셈과는 달리 곱셈의 방법은 한 가지예요. 부호 결정만 해주면 절대값은 그냥 다 똑같이 곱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덧셈에 비해서 매우 쉽다는 걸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헷갈리지 말아야 할 건 뭐다? 그렇죠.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 플러스, 요것만 잊지 않으시면 여러분들 곱셈 쉽게 하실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자, 이번에는 연산법칙이에요. 연산법칙 뭐가 있었죠? 덧셈일 때? 그렇죠. 교환법칙.
자, 교환 법칙 어떻게 곱셈일 때도 성립할까요? 자, 성립하는지 안 하는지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면 되겠죠? 자, 플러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이의 결과와 자, 마이너스 이 곱하기 플러스 삼의 결과 같을까요? 다를까요? 자, 부호가 다른 수의 곱셈. 앞에 있든 뒤에 있든 똑같이, 그죠? 다르면 부호 마이너스. 그 다음에 절대값끼리의 곱. 자, 삼 곱하기 이나 삼 곱하기 이나 자, 이 곱하기 삼이나 같아요? 달라요? 같죠? 그래서 이렇게 순서를 바꾸어, 앞뒤를 바꾸어 계산해도 결과가 같다. 따라서 곱셈에 대한 교환법칙 성립하고요. 자, 결합법칙. 자, 결합법칙 뭐였죠? 그렇죠. 결합법칙은, 결합법칙은 세 개의 숫자를 동시에 곱할 때. 그렇죠? 이렇게 세 개의 순서를, 숫자를 동시에 곱할 때. 자, 어떻게? 앞에 거 두 개 먼저 계산을 하나, 뒤에 거 먼저 계산을 하나, 그 결과가 같은지 다른지에 따라서 성립의 여부가 결정되는 것이었죠. 자, 이거 한번 봅시다. 앞에 먼저 곱하면 마이너스 육, 그죠? 뒤에 거랑 곱해주시면 어떻게? 마이너스 이십사가 되겠네요. 자, 뒤에 거 먼저 곱해주시면 뭐죠? 마이너스 팔. 자, 마이너스 이십사가 되겠네요. 자, 이렇게 결과가 같아지므로 결합 법칙도 역시 성립한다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곱셈도 역시 이런 두 연산 법칙이 성립하기 때문에 덧셈과 마찬가지로 어떻게? 계산 순서를, 그죠? 우리가 먼저 계산하고 싶은 것끼리 바꾸어서 계산해주면 좋다. 따라서 계산이 편리한 순서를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서 자유롭게 순서 바꾸어서 계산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 숫자들을 여러 번 반복해서 곱할 때 계산 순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자, 곱셈은 덧셈과 달리, 그쵸? 부호가 결정이 되는 방식이 간단하기 때문에 자, 먼저 부호부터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러스인 경우에는, 플러스인 경우에는 어때요? 아무리 여러 개를, 그죠? 계속 반복해서 곱해도, 그죠? 반복해서 곱해도 어떻게 계속 플러스만 곱한다면 부호는 뭐가 나와요? 그렇죠. 플러스가 나오죠. 자, 문제는 뭐예요? 마이너스가 곱하, 곱해질 때예요. 그죠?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에다가 자, 플러스를 곱하면 계속 마이너스예요. 그죠? 그런데 뭘 곱하는 순간? 그렇죠. 마이너스를 곱하는 순간 부호가 뭘로 바뀌어요? 그렇죠. 플러스로 바뀌어요. 자, 근데 거기에다가 마이너스를 또 곱해요. 자, 마 플러스에다가 마이너스를 곱하면 뭐가 되죠? 그렇죠. 마이너스가 되죠. 자, 거기에다 또 마이너스를 곱해요. 자, 어떻게 될, 될까요? 결과가? 그렇죠. 다시 결과가 플러스가 나와요. 자, 이 결과를 정리해보면, 자, 마이너스가 두 개일 때는 플러스, 그죠? 마이너스가 세 개일 때는 마이너스, 자, 마이너스가 네 개일 때는 플러스. 자, 이런 식으로 반복이 되죠? 자, 이 결과를 정리해보면, 아, 마이너스의 개수가 홀수개이면, 홀수개이면 마이너스, 그죠? 마이너스의 개수가 짝수개이면 뭐이다? 플러스라고 정리해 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여러 개의 순서가, 여러 개의 숫자가 한꺼번에 곱해질 때 부호를 먼저 결정할 수 있겠죠? 예를 들자면, 자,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기 육 곱하기 마이너스 삼분의 일 곱하기 마이너스 칠. 자, 이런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자, 여기서 부호를 먼저 결정할 수 있는 거예요. 자, 마이너스가 몇 개예요? 하나, 둘, 세 개죠. 자, 마이너스가 홀수개가 되는 거예요. 그럼 부호는 뭐가 된다? 그렇죠. 마이너스. 자, 그 다음엔 절대값끼리 다 곱하면 되는 거죠. 이분의 일 곱하기 육 곱하기 삼분의 일 곱하기 칠. 자, 곱셈은 교환법칙과 결합법칙이 성립한다고 했기 때문에 먼저 약분이 가능한 애들끼리 곱해도 상관이 없는 거죠. 자, 그래서 곱해주면, 곱해주면, 자, 얘랑 얘랑 약분되죠? 자, 이하고, 그죠? 육하고, 자, 얘하고 삼하고 삼하고, 자, 남는 건 칠이죠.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칠. 이와 같이 계산해 줄 수 있고요. 하나 더 살펴보시면, 자, 거듭제곱 같은 경우에, 자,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 자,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은 무슨 뜻이죠? 그렇죠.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에 해당하기 때문에, 자, 마이너스가 홀수개. 역시 부호가 마이너스 되겠죠? 그 다음에 이가 세 번 곱해주면 얼마? 그렇죠. 이가 세 번 곱해주면 이의 세제곱이니까 팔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팔. 아, 그래서 거듭제곱의 경우에는 마이너스가 거듭제곱이 홀수번이 돼 있으면 마이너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가 거듭제곱이 짝수번이 돼 있으면 플러스, 이렇게 결정해 주시면 나머지는 숫자 계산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